정말 중소기업부터 취업해야 커리어 관리에 도움이 되는 건가요? 자, 이거는 케바케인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서울권 출신이고 지방 국립대 출신이고 그런 친구들은 중소기업 말고 중견기업이나 대기업이나 외국기업이나 공기업 들어가서 커리어 관리를 통해서 꾸준하게 그 커리어를 유지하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나는 지방사립대이고 스펙이 좀 낮은 친구이다, 학점이 낮다, 학교 레벨이 낮다, 그렇다면은 그런 친구들은 좀 더 이제 먼 미래를 내다보고 일단 중소기업이나 강소기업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중견기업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대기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이걸 경력 사다리라고 하니까는 이렇게 여러분들 커리어 관리를 해서 중소기업 다음에 중견기업, 대기업으로 입사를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중소기업에 입사하고 나서 3년에서 5년 정도 경력을 쌓고 나서 그 다음에 중견기업으로 이직하시고 그 다음에 또 3년에서 5년 정도 경력 쌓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중견기업이나 대기업이나 아니면 자기 개발을 통해서 외국어 실력을 키웠다. 그러면은 외국계 기업으로 취업 가능합니다. 이것도 짧은 포인트.